예수의 눈이 보십시오.
필름 카메라를 고르기 전 알아두면 좋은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대중적인 필름 카메라 종류는 이 네 가지입니다. 컴팩트 카메라, 초점, 노출 다 자동으로 해주는 가볍고 간편한 카메라예요. 입문자한테 가장 추천되고 대표적으로는 올림푸스 MGY, 콘탁스 T2 같은 모델이 있어요. SLR 카메라, 수동 조작이 가능한 이란 반사식 카메라, 렌즈 교환도 되고 뷰파인더로 실제 장면을 그대로 보면서 촬영할 수 있어요. 대표 기종은 니콘 FME, 캐논 AE-1 등이 있죠. 레인지파인더 카메라, 겹쳐 보이는 상을 맞춰서 초점을 맞추는 방식이에요. 작고 조용해서 거리 사진용으로 많이 쓰이고 대표적으로는 라이카 M 시리즈가 유명합니다. 이안 반사식 TLR 카메라, 카메라를 위에서 내려다보며 찍는 독특한 방식이에요. 주로 중형 필름을 쓰고 예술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인기 많죠. 롤라이플렉스, 야시카 말이 대표적입니다. 필름도 종류가 있어요. 네거티브 필름은 우리가 가장 흔히 쓰는 컬러 필름이에요. 색이 반전된 상태로 찍히고 인화하면 정상 컬러로 나와요. 필름 종류는 코닥 컬러 플러스와 후지필름 C200. 슬라이드 필름은 찍은 그대로 컬러가 나오는 고급 필름이에요. 색감은 예술인데 노출이 까다롭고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 예시로는 후지필름의 벨비아, 코닥의 엑타크롬. 그리고 이런 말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프 카메라는 한 롤로 2배 많이 찍을 수 있어요. 36방짜리 필름을 쪼개서 사용해 72컷 촬영이 가능합니다. 데이터백 기능은 사진의 날짜나 시간이 자동으로 찍히는 기능. 다중노출은 한 프레임에 2번 이상 촬영해서 독특한 이미지를 만드는 기능. 이 외에도 자동 ISO 인식을 위한 DX코드, 렌즈를 통해 빛을 측정하는 TTL 측광, 셔터 방식, 프레임 차이 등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그럼 어떤 조합이 좋을까요? 완전 초보자라면 컴팩트 카메라 플러스 네거티브 필름 추천드려요. 간편하게 찍고 결과물도 예쁘게 나와요. 조작 배우고 싶은 분은 SLR 카메라 플러스 수동 렌즈 조합으로 셔터 속도, 조리개, 초점 맞추는 맛을 느껴보세요. 감성적인 연출 좋아하신다면 레인지파인더 혹은 TLR 플러스 슬라이드 필름이 조용하게 분위기 있게 찍을 수 있어요. 늘 영상이 필름 카메라 입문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기종이나 추천받고 싶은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첫 필름 촬영이 멋진 추억이 되길 바라며.